궁금해요. 캠핑 왜 가는 거예요?
일단 여유?
어색해지고 있는 거 알죠? 지금 뭔가. <laughs> 왜 저 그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진짜 손꼽아 기다리던 차량이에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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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입니다. 뭐야호! 캠핑이요? 난지 캠핑장 두 번 정도. 어? 그냥 오늘 제가 이걸로 설계하면 되는 거예요? 네. 한도가 있나요? 없이? 명품관 먼저 구찌나. 아, 이거 원터치 텐트 그런 건가 보다 요즘에. 선생님 저 이거 한번 혹시 예, 해볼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네, 기둥이 두 개가 있어요.
네.
끈을 잡고 당겨주시면 돼요. 쭉 당기세요. 네, 그렇죠.
아, 이러면 텐트가 쳐진 거예요?
텐트가 근데 살짝 이상하게 쪄져서
사실 많이 안 해보셨죠? <laughs> 멋있게 해주세요. 멋있게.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뭐야, 새 거 갖고 오셨다.
쭉 끝까지 이렇게.
이러면 끝?
그럼 텐트 설치가 끝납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들어가 봐도 돼요? 궁금해요. 캠핑 왜 가는 거예요?
일단 여유?
괜히 좀 약간 어색해지고 있는 거 알죠? 지금 뭔가.
이게 굉장히 어둡죠?
예.
이게 암막 텐트라서 그래요.
<laughs> 왜 저 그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게.
너무 아늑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아, 네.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오, 너무 좋은데?
여기에서 팔걸이에 잠금이 있어요. 등받이를 내려주세요. 팔걸이를 내리시면 다시 잠금.
너무 좋은데?
가격은 오만 구천 원.
아, 가격까지 얘기하시.
가격이 또 강점이기 때문에 영업사원입니다.
혹시 영업사원이세요? 아, <laughs>
캠핑 트렌드가 뭐냐면 공기 주입식 텐트여서 끝부분을 열어주시면 돼요.
오, 허세 있으신가 근데?
깜짝 놀라셨죠? <laughs> 공기를 넣어주시면은
우와.
방이 두 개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저 아쉽다, 안 보여가지고.
이게 왜 안 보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암막 텐트
음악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아, 신선한 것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요 베개입니다. 가져가기 쉬운 가격이죠.
네네. 기절베개의 느낌이 나.
오, 어, 이거 말고요.
또 재밌는 거. 네.
일단 이거 설명은 아직 좀 덜 끝났는데, 네.
아, 그래요? 오케이.
가격, 무게, 키가 굉장히 작다는 거.
저 이거 안 살 거거든요? <laughs> 이거 봐, 바로 내려놓으신다. <laughs> 어, 서운하네.
여기가 매트리스 존이에요. 이쪽 라인은 공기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네, 주입구를 열어주세요. 그럼 공기가 자동으로 들어가죠.
뭐야? 몸 빨려 들어가는 느낌 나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요. 이 정도 가져가면 약간 장비빨 소리 좀 들을 수 있겠네요.
음, 네. 어, 그쵸, 그쵸. 안녕하세요.
표정이 또 밝으시네.
잘 구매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위기 하면 사실 와인이 깡패거든요. 와인만 파는 게 아니고 보드카 이런 거 지금 보니까 다 파네요. 누가 봐도 수상한 분 한 분 발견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하네. 이거를 누가 <laughs> 부탁한 것처럼 털고 계시네요.
캠핑 혹시 아, 밖에 들어가지고 캠핑 가시기에 일단 간편하게 챙기기가 좋고
어떻게 알고 계셨지? 아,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져가가지고 먹고 끝! 버리면 끝이에요.
팩와인도 준비가 돼 있거든요.
아, 이거 와인이에요?
네, 한 잔에 딱 나오는.
이것도 그냥 한 잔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런 거는 도수가 어떻게 돼요?
생긴 게 그냥 한 오, 육 도 정도로 생긴 것 같아요.
아, 관상을 보세요?
라벨 보면은 그 도수가 대충 나와서 아, 어쩐지 조금 강렬하게 생겼더라고요.
십삼 도인데요? 그냥 깃털쟁이야.
<laughs> 어, 네, 많이, 많이 구매하셨네요.
많이 샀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 끝. 저는 뭐 모자랑 지금 풀세트거든요. 에? 에이, 설마 진짜로? 미쳤나봐. 오늘 제 생일이에요? 어휴, 협찬인가요? 어.
안녕하십니까. 하남 스타필드 전시장 김강규 대리입니다. 트렁크가 이제 전자식으로 돼 있어서 편안하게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폴딩이 되고요.
아.
폴딩 시에는 천팔백 리터
스타필드 하남점 우리 비엠더블유 많이 사랑해주시고 찾아주시고 제 이름 대시면 디씨 들어가니까 예.
가능합니다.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속박과 굴레를 포기합니다. 뭐 하세요? 사십 초 온 것 같은데? 이래 내가 아까 막 저기서 뭐 협, 협찬이네 뭐네 막 스타필드 바로 앞이네. 이게 무슨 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혼자 하나요? 네. 에? 텐트구나. 아, 이거는 원터치가 아니고요. <laughs> 진짜 안 도와주실 건가 봐요, 근데. 아, 대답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누구 한 분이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캠핑 좀 하세요?
캠핑.
경력직 없나요? 그래도 좀 대충 느낌 나지 않아요? 좋은데요? 차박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별인가요? 별이야. 시작됐다. 시작됐다.
고독하구만.
노래 해달라고요? 두 번째 손님이요?
Hi.
진짜 몰랐어. 반갑네. 아니, 너무 반갑네, 진짜로. 반갑습니다.
음.
그 후로 제 생각이 나거나 이런 건 없으셨고?
우와. 어. <laughs> 징계 분해가지고 생각이 조금 났어요.
Yes. 넘어왔구나. 진짜 시즌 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마지막이어가지고 더 했으면 좋겠죠.
네.
할 게 너무 많아.
맞아요. 너무 일부만 나와가지고.
살려주세요. 아, 아니지. <laughs> 사진 한번 저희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짧은 시간이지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좀 아쉬워요, 진짜. 데카트론 가시면 캠핑용품, 스포츠용품, 그리고 체험도 해볼 수 있으니까 꼭 가셔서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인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좋지만 보드카, 샴페인 같이 좀 다양한 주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좋았어요. 네, 행복했어요. 진짜로. 안녕.